네, 안녕하십니까, 이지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좀 시간이 나가지고 저 와이프와 벚꽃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 평택에 이렇게 벚꽃 스팟이 다양한 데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은혜로입니다. 은혜로 쪽을 제가 이제 산책을 하고 있고요. 이쪽이 오늘 금요일인데 내일 비가 온대요, 주말에. 그래서 주말에 원래 가장 많은 사람들이 오셨을 텐데 비가 와서 오늘 금요일날 시간을 내서 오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이쪽 못 보신 분들 계실까봐 겸사겸사 해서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제가 찍고 있고요. 그냥 또 이렇게 벚꽃만 보여드리면은 이제 뭐 재미가 없으니까 좀 다양한 뭐 평택 토크나 부동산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조금 풍경을 담아서 걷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년 전인가 이제 평택대랑 통복천 그리고 그 오성 강변 쪽 이쪽에 이제 평택의 벚꽃 스팟이 있는데 그쪽을 한번 소개했던 이제 제 유튜브 초창기 때 영상이 있어요. 그게 신기하게 이 4월 벚꽃 시즌만 되면 조회수가 1000씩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25년 4월 최신 벚꽃 평택 스팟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가 정말 예쁜데 오늘 이제 가장 많이 만개를 한 것 같아요. 사람들도 많이 오셨고 이제 그만 제 얼굴은 화면을 돌려서 네, 벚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은혜로예요. 은혜로. 그래서 은혜 예전에 고등학교 있는 곳인데 여기가 이렇게 지금 나오시면은 산책하기가 정말 좋거든요. 날씨도 너무 좋고 이렇게 차로 다니실 수도 있어요. 좀 이렇게 불편하시면. 네, 뭐 식사하시고 이렇게 한 바퀴 걸으면 좋고 이 길 따라 쭉 가면은 이제 국제대학교가 나와요. 네, 벚꽃이 상당히 만개한 모습이고 오늘은 날씨가 맑다고 해서 저희가 나왔습니다. 또 그냥 지나치게 아쉬워서 저희가 영상으로 남겨놓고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요. 네, 실제로 또 보는 거랑 이게 화면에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어요. 저희 와이프도 이제 집에서 육아를 하다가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첫째가 이제 초등학교를 갔습니다. 제가 첫째가 초등학교 이제 1학년에 입학을 해서 학교를 보내고 둘째는 이제 유치원에 입학을 해서 등원을 시켰습니다. 네, 시키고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서 벚꽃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우리 처음에 저희가 이제 데이트할 때도 막 평택대학교에서 했던 것 같은데, 그치? 네, 어느덧 벌써 이제 결혼한 지가 이제 7년 차가 돼가지고, 네, 아까 BGM 좀 깔면서 해야겠다. 화면 잘 나오지?
네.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여유를 좀 만끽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제 평택에 지금 뭐 부동산 동향이나 여러 가지 지역 경제가 많이 힘들죠. 아무래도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지금 많이 힘들고, 그 전반적인 뭐 금리가 이제 높기 때문에 이런 부동산 시장도 맥을 못 추고 있고, 지금 미국발 또 이제 관세 이슈가 있죠. 막 거의 뭐 주식이 코인처럼 변동성이 <laughs> 뭐 엄청났어요. 뭐 어제 오늘 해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 뭐 많은 분들이, <laughs> 많은 투자자들께서 네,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그런 시기를 겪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는 사실 변동성이 그렇게 큰 이제 투자처는 아니죠. 지금은 저는 이제 가장 큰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6월에 이제 조기 대선 이후에, 그러니까 어느 당에서 뭐 집권을 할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그 이후에 움직이려고 하는 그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떤 분은 저한테 이제 전화 오셔가지고 이제 뭐 대선이 새로 시작하는데 평택 부동산 분위기가 어떠냐고 이렇게 질의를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사실 뭐 지금 당장에 <laughs> 어떤 영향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한번 6월 이후에 뭐 정책이나 여러 가지 이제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좀 결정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 그래서 아무래도 새 정부가 들어서면 삼성전자에서 또 대대적인 투자를 또 하겠죠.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뭐 P5, P6 뭐 무산됐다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무산은 아니고요. 그 이제 공사를 하다가 지금 중단한 거예요. 그래서 공사 재개를 올 6월에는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들 하십니다. 그리고 평택에 이제 올해 이슈가 국제학교가 있죠. 네. 국제학교도 지금 이제 아시는 것처럼 올 6월까지는 발표를 하겠다라고 평택시장님이 말씀을 하셨고, 17개 학교가 지금 의향서를 냈는데 그 중에 4개 학교를 최종 선발을 해서 공동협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미국 2개 학교, 영국 2개 학교 면밀히 이제 검토를 해서 올 6월 달에는 이제 발표를 하겠다라고 평택시청에서 발표를 했고요. 지금 그쪽 국제학교 부지 가보면 지금 이제 토목공사 다 하고 있어요. 기반시설 다 지고 있고 바로 공사만 시작하면 될 정도로 지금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일단 2천억 규모로 지금 예산이 잡혀 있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공사비가 점점 이제 올라가니까 2천억 규모는 지금 몇 년째 바뀌지 않고 있는데, 그 자금 조달 방안이나 여러 가지 이제 뭐 규모를 잘 정리를 해서 정말 멋진 학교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힘드네. <laughs> 말하면서 걸으려니까.
네, 가운데?
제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네, 제가 지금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가운데가 이쁘다고 해서 가운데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제 평택에도 이제 공급 과잉 때문에 우려의 목소리가 많이 들리고 있고, 사실 여러 언론사나 유튜버들이 평택을 정말 조롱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채널들을 들어가서 보면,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런 이런 지역은 괜찮고 이런 지역은 힘들다, 이런 것 때문에 힘들다, 이런 분석이 있으면은 저는 그분의 이제 인사이트를 존중을 하고 싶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들어가 보면 다 안 좋대. <laughs> 그치? 뭐 서울 망했다, 수원 망했다, 화성 망했다, 평택 망했다, 다 망했대요. 근데 그렇게 이제 어그로를 끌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제 많이들 봐주시고 좋아하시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보다 주택이 없으신 분들이 훨씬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들의 호응을 더 끌고 올 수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조금씩 어그로를 끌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얘 감기 심해갖고 어제 된다고. 그 월급 타면 100만 원씩 나한테 보내.
근데 요즘은 사실 이제 그런 채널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건너자.
생활비 40만 원.
이제 좀 반대로 넘어갈게요. 사실 요즘은 이제 그런 채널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저도 사실 좀 외로워요. <laughs> 네. 예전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다 같이 좋다 좋다 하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뭐 <laughs> 저 혼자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이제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댓글로 응원을 해주시고 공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의 말씀을 제가 드리겠고요. 저도 이제 어이구, 네, 좀 운전 좀 사람들 지나가는데 저렇게 크게 하시면 안 되죠. 네, 네. 일단은 근데 뭔 말 하려고 했지 까먹었잖아요. <laughs> 일단은 저도 여러 가지 다양한 컨텐츠를 시도를 하려고 하고 있고, 계속 이제 뭐 평택 소식과 이 개발 현황을 좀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는 뭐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했었고 한 4시간 정도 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뭐 좋은 소식인지 아직은 뭐 모르겠지만 조금 부담은 되는데, 이제 뭐 이제 강의해주는 이런 MCN 같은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제휴가 연락이 와가지고 서울에서 이제 미팅을 하고 내려왔는데, 그분들은 이제 경제 유튜버들께서 이렇게 이제 유튜브에도 멤버십 기능이 있지만 자체적인 홈페이지를 만들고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이런 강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구독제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을 하면은 구독하신 분들에 한해서 양질의 컨텐츠를 미리 뭐 강의라든지 어떠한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그런 거를 하고 이제 수익을 발생시키는 이제 회사인데, 저한테도 이제 제 채널을 좀 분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지티비를. 그래서 실제로 미팅을 했고 평택에 대한 이런 부동산 소식을 전하는 거에 대해서 흥미롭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빠르면은 제가 한 6월 정도에는 이제 신규 또 컨텐츠를 제작을 할 것 같은데 그것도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뭐 하게 되면은 뭐 이제 주에 몇 번씩 뭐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구독자라는 게 아무래도 이제 이런 교육 프로그램이 들어가다 보니까 좀 비용이 뭐 소액이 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한테도 그 비용이 아깝지 않을 만큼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좀 그런 부담도 좀 있습니다. 네. 오늘 금요일인데 정말 많은 분들이 나오셨네요. 근데 이제 겨울이 많이 길었죠. 많이 추웠고, 그래서 올 겨울 동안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고생도 하시고 마음고생도 하신 분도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올 봄에 날씨가 많이 따뜻해진 것만큼 많은 분들한테도 좋은 소식이 많이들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걷다 보니까 10분을 얘기를 했네요, 제가. 아이들도 나왔다. 딱 10분 걸리네요. 제가 밑에서 올라오면서 국제대까지 오니까 딱 10분이.
안 가셔도 되고 내 생각에 정신없어가지고 나는.
네, 이제는 언덕길을 올라왔고 정상을 찍고 다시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 평택이 산이 없는데 여기가 해발 한 7, 80m 되려나요? 저 아래에서 뭐 한다. 저거 저 아래 플리마켓 하나? 뭐 이렇게 음식도 팔고 하네요. 저기 가봐야겠다. 생각해보니까 우리 내일 또 와야 되는데 국제대학교. 네. 제 친한 지인이 내일 또 여기 국제대학교에서 결혼을 해가지고 내일 또 제가 사회를 이제 봐줘야 돼서 내일 또 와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 오늘은 꽃 구경을 하러 왔고 내일은 비가 온대요. 그래서 꽃이 떨어질 것 같고요. 바빠가지고 생업에서 이 산업 전선에서 생업을 이제 이어가시느라 바쁜 와중에 꽃 구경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네, 제가 나와서 이 영상을 찍었다라고 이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행사 하나보다 저기까지 가보고 영상 이제 저기서 마무리해야겠다. 국제대학교. 저기 뭐 의자 깔아놓고 있는 거 있는데 점심을 여기서 먹어야겠다. 원래 오랜만에 나온 김에 뭐 파스타나 이런 거 먹으려고 했는데 냄새가 너무 맛있게 나는데. 네, 여기가 앞에 이제 은혜 고등학교와 은혜 중학교가 있어서 여기가 은혜로라고 불리는 길이에요. 지금 보면은 차로도 이렇게 올 수 있고 걸어서 저희처럼 오면은 뭐 넉넉히 걸어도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지금 편집 없이 라이브로 쭉 찍은 거고, 아, 푸드트럭이 와 있네요 여기. 네, 차 온다. 아, 여기서 앉아서 먹어도 되겠다. 네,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벚꽃 산책하고 여기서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커피도 있다. 네. 아무튼 그냥 뭐 제가 벚꽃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뭐 와이프랑 산책을 하면서 그냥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했는데 조금 더 이제 다양하고 양질의 컨텐츠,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확실히 날씨가 풀리고 이제 봄이 되니까 이제 많은 뭐 시행사나 대행사에서도 저희한테 좀 협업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런 이제 뭐 분양이나 그런 뭐 투자 정보도 드릴 것 같은데 뭐 광고죠. 네. 저도 <laughs> 생업을 유지해야 되니까 그런 광고는 쭉 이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너무 이렇게 악플 달지 마시고요. 네. 네, 어쨌든 여기서 저희가 조금 놀다가 저희 집사람과 조금 여유를 가지고 놀다가 이따가 또 이제 저희 국회의원실 제가 간담회가 있어가지고 간이역 관련해서 그리고 브레인시티와 가재지구 사이에 이렇게 공설묘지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미관상 그래도 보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제 가림막을 요청하는 민원을 접수를 하러 또 국회의원실에 가기로 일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마지막 그래도 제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면서 인사를 해야죠. 얼굴을 보면서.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한테 오늘 따뜻한 날씨처럼 그런 따뜻한 나날들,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해줘야지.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인사를 했는데 요거는 그냥 쿠키 영상으로 넣겠습니다. 이게 오시면 일요일까지 한다고 하는데요. 뭐 제가 뭐 홍보하는 건 아니고 일단은 저도 오늘 정보를 몰랐다가 와서 이렇게 있길래 저희는 스테이크 덮밥, 그리고 뉴욕 핫도그, 그리고 떡볶이, 커피 이렇게 했고 여기 푸드트럭들이 이렇게 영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이렇게 뭐 술도 파네요. 막걸리나 이런 것도 팔고 아이들 뭐 체험할 수 있는 게임이나 그리고 저거 바이킹도 있고 뭐 이렇게 좋은 날 오셔가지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말에 비 오는 게 너무 아쉽다. 오늘 쿠키 영상은 이제 이렇게 또 먹는 사진을 찍었네요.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누가 이제 그래도 보여지는 유튜버인데 관리 좀 하라고 악플을 달아가지고, 자, 다른 악플은 제가 전혀 긁히지 않았는데 그 댓글에만큼은 <laughs> 세게 긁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